여기서 말씀하시는 추수는 영적 추수예요. 이 구절 앞에는 연약한 무리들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추수할 것이 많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건 지금도 마찬가지죠. 마지막 시대에 우리 앞에는 목자 없는 양들이 많아요. 세상이 말하는 대로 이리저리 떠밀려 살아가는 영혼들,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너무나 많죠. 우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보냄받은 충성된 사자가 되어야 돼요. 그 일을 위해서 건축도 하는 거예요. 부흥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그 이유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품기 위해 이 모든 시간을 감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그 추수할 때를 마주했어요. 눈을 들어보세요. 믿음의 눈을 들어보세요. 추수할 곳이 많아요. 그러니 기도해야 돼요. 주인에게 청해 추수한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요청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은 그 기도를 원하시죠. 추수한 일꾼, 충성된 사자들을 구원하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어요.